네, 27일 첫 콜. 자, 지산동으로 갑니다. 네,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는 지산동의 아주 아파트입니다. 네, 이 앞에 대로변으로 나가서 자, 버스를 타고 예, 송탄 출장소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자, 송탄 출장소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네, 콜이 하나 떴어요. 처음 가는 곳인데, 자, 석포리라고, 화성 석포리. 자, 그쪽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9시 10분에 오네요. 9시 10분. 이게 막차네. 주암 가는 거. 야, 이거 놓치면 진짜, 와, 택시 타고 가야 되겠네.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유, 주암으로 가자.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시장 크네. 엄청 크네, 여기. 조암시장이네요, 조암시장. 네, 아무튼 저기 석포리에서, 네, 석포리에서 버스 간다.
자, 석포리에서 그 막차 9시 10분차 타고 자, 탈출했습니다. 자, 석포리에서 삼거리에서 그 막차가 9시 반, 9시 10분에 있네요. 자, 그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그 우정읍 주암리, 자, 주암리에 도착했어요. 버스 타고. 예, 여기서 조금 대기하고 있다가 콜이 없으면은, 예, 콜 없으면은 여기 승강장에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9802 버스를 타고서 자, 행정리, 향남 행정리 쪽으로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9802
아이고. 네, 주암 터널에서 자, 행정리 여기로 왔습니다. 네, 여기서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네, 10시 8분입니다. 네, 버스에서 자, 내리자마자 자, 콜 하나 잡았습니다. 네, 세 번째 콜이죠. 자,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능동입니다. 자, 능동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두산 위브 아파트입니다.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네, 17번 버스 타고 자, 병점으로 가겠습니다.
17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네, 자, 진안동 온 지 한 20분 만에 자, 콜 잡았습니다. 자, 용인 처인구로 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용인 터미널입니다. 자, 요거 처인구 남동에 그 도착지가 남동인데 그쪽에서 다행히도 막차가 있어서, 자, 12시 반차 막차가 있어서 버스를 타고서 용인 시내까지 왔어요. 자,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자, 12시 48분입니다. 자, 여기 김양장동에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용인 터미널에서 자, 슬슬 역북동까지 걸어갔습니다.
더는 참을 수 없을 것 같아.
자, 지금 시간이 1시 21분인데,
매번 거짓말로 흔들어 난 나를.
네, 지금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모든 게 다 상처로 남아. 이미 어긋나버린 너와 나.
여기서 또 날밤을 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루하루 쌓여가고 있는 식어버린 내 맘. 이젠 내겐 이 자리는 없어. 돌이킬 수도 없어. 지쳐가나 봐 내가. Bye bye bye, leave me by. There's no reaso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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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son why.
네, 역북동에서 1시간 10분 만에 자, 콜 잡았습니다. 자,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야, 콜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자, 지금 시간이 자, 2시 37분입니다. 예, 콜이 아예 없습니다. 지금, 아, 저도 그냥 철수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콜 하나 떠주네요. 자, 동탄 가서 뵙겠습니다.
흘렸었던 눈물이 이젠 아까워 견딜 수가 없는 걸.
네, 동탄. 자, 여기가 동탄 오산동입니다. 동탄 오산동.
이제 너는 내 안에 없어.
자, 여기가 저 왕배산 있는데, 왕배산.
후회와 또 미련도 더는 없어.
여기서 저 목동 그 창의고 쪽으로, 예, 이동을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내게 말을 해 널 잊어버리라고.
자, 주변에 콜도 찾아서 콜 타고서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넌 절대 좋은 남자가 아니래. 나만 모르고 있던 네 모습 바보 같았던 난.
자, 지금 시간이 3시 12분입니다. 자, 잠시 후에 영상 찍겠습니다.
Bye bye bye, leave me by. There's no reaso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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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son why.
네. 자, 영천동입니다. 11자 상가.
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
지금 시간이 4시인데,
But you still in my, my, mind, in my mind.
자, 여기서 북광장 가는 첫 차가 5시 27분에 있더라고요. 자, 그 첫 차 뜰 때까지 한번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예. 콜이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은 그 첫 차 타고서 북광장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창의고에서 자전거 타고 자, 11자 상가까지 왔어요. 네. 자, 콜이 없어요, 없어. 자, 영천동에서 죽었습니다. 11자 상가에서. 자, 첫 차가 한 3분 있으면 옵니다. 5분 후에 와요, 첫 차가. 자, 첫 차 타고, 자, 퇴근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5시 30분입니다. 자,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자, 오늘, 자, 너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